<laughs> 한번 해보자고. 이 카이사, 이 서포 카이사 <laughs> 이거 좋아 좋아. 딱 세 대 치고 용으로 가서 그냥 레드 있는데 나 바로 던지면 된다고? 빠르면 두 대. <laughs> 아, 이거 기대되는데? 여기서 두 대 치고 여기 와서 W를 갈겨라. 이게 되나? 일단 처음 해보니까 한 대만 치고 가볼게. 처음 하니까. 오케이, 여기 와서 여기서 던지면
Nope.
<laughs> 너무 리시가 느린데 쟤네? 앞에 면상 W? 좋아 좋아 좋아. 나 안 죽어. 이런 걸로 죽지 않아. 이거나 먹어라. Good. 아펠 좀 하는 놈인데. 여기 와서 저격 발사. 뻥. <laughs> 재밌네. 방출의 마법봉부터 갈까? 간다. 무조건 방출하는 거지. 야, 지켜야 돼. 진은 지켜야 돼. 팡야. Good good. 야, 뭐야. 야, 미쳤다.
Why are you running?
Good good very good. 이 녀석 poking 맛을 볼래? <laughs> 어? 쭉쭉. Good!
No! God, please, no! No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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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No!
빵! <laughs> 존나 세지. Good good good. 됐어 됐어. 때려놓으면 돼. 개이득이야. 응, 아프니까 애니비아는. 쟤 뭐야. 야, 나 죽겠다. 어, 사네? 야, 이거 할만한데? 빵! <laughs> 아, 어디를? <laughs> 이건 몰랐지? 어디를? 나는 W가 본딜이라는 걸 몰랐겠지. 좋아. W 진화. 지금부터 시작인가? 지금부터 시작인 겐가? 어?
너 이리 나와. 니케 싸움 잘해?
너 이 녀석? 응, 배리어? 나이스! 아이고, 아, 졸라 세네. 야, 헤카림 간다, 헤카림 간다. 이건 몰랐지. 헤카리마 W 존나 아파. <laughs> 또 맞아. <laughs> WT 존나 세. 뭐야? 안돼! 우리 진은 안 된다! W 퐁. <laughs> 어찌할 바를 몰라해. 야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! 퐁! <laughs> 딜 봐! 일로 와! 아이, 까비. 뭐야? 예측샷? 뻥! 아, 저 아깝다. 아, 저 아깝다. 잠깐만. 되나? 아! 아, 진짜! 제발! <laughs> 아, 아까워. 아, 아까워. 일단 볼 때마다 툭툭 던져. 뻥! 일로 가겠지? 일로 던져. 뻥! <laughs> 일로 가겠지? 일로 던져.
Nope.
어, 까비! <laughs> 어야! 나 좀 살려줘! 아, 진짜 뒤에 물고 오는 건 좀 봐줘. 저 녀석 저거. 저 녀석. 저 녀석.
Nope.
아, 저 녀석 저. 이거 가자, 이거 가자, 이거 가자. 저격! 뿅! 빵! 뿅! 그 녀석 내가 마무리하지. 애니비아 내가 마무리하지. 저격 신궁. 어? <laughs> 아, 저게 뭐야? 아, 저 녀석 뭐야? 야야야, 저 말새끼 저. 어? 빠세!
하나, 둘, 셋, 얍.
빵! 야야야, 어디로 어디로? 아니, <laughs> 즐겜 지리네 이 친구들. 빵! <laughs> 오른 여기 있니? 아, 오른 절로 갔네. 수평선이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수평선의 초점 인정이지. 나 폭행할란다. 난 여기서 폭행할란다. 이렇게. 어, 뭐야 이거? 야, 죽여 이거 그냥. 놀라지 마. <laughs> 일로 와. W 맞아. <laughs> 아씨. 혼나. 자꾸 그런 거 하면 혼나. 자꾸 그런 거 하면 혼나.
혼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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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난다 그랬어! <laughs> 그런 거 하면 W 맞아! 혼나! 야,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야야야야. 에, 혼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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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내. 혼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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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내. 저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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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. <laughs> 아, 피 다른 것 봐. <laughs> 난 매우 강하다. 난 매우 강하다. 헤카림 내 이 녀석. <laughs> 애들 W 맞으면 반피씩 나가. 이거 말이 되냐고 이거. 아, 이거 너무 세. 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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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라. 한타 내내 W 이렇게만. 아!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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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뻥. <laughs> 죽어라. 죽나? 뻥. 아, 안 죽네. 야. 으아! 아, 강해. 이거 정말 말 안 돼. 이 딜이 말도 안 돼. 이거 옛날에 그 핵창 니달리 부활한 느낌이야. 딜량 볼까? <laughs> 어우, 42,000이나 꼬라박았네. 아주 재밌었어. 혼나. 자꾸 그런 거 하면 혼나. 자꾸 그런 거 하면 혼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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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난다 그랬어.